지난주에 지역 신발업체 폐업이 잇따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위기는 신발 산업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자동차부품산업 등 각종 제조업의 위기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황보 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대기아차의 2차 협력업체인 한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입니다. 생산 라인 가동이 한창인데 고민은 깊습니다. 현대기아차의 판매 부진으로 올해 초부터 떨어지던 생산량이 지난달 들어선 30%가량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또 최근 지역에 손꼽히는 자동차 부품업체인 이원솔루텍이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등 어려움을 겪는 업체가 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의 위기가 계속되자 각 업체들은 바이오 등 신사업에 도전하거나 해외 생산 비중을 점차 늘리고 있습니다.
건설도 하고 그다음에 여기하고 <laughs> 전혀 관계가 없는 바이오 쪽도 하고 있고 선행적으로 연구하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추후에는 좀 좋아질 거라고 보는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지역 신발 제조업체들이 줄지어 폐업하고 있고 조선업 경기 침체도 장기화되면서 제조업 전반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위기를 말해주듯 지역 신설법인 가운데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년 떨어지고 있습니다.
산업 구조 자체가 조선, 그러니까 수송기계와 관련돼 있는 조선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런 관련 업종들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조선 경기의 하락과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산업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아마 받는 타격이 가장 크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의 근간인 제조업이 위기를 겪으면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 KNN 황보람입니다.